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제풀이 계속 하겠습니다. 자, 십삼 번 나갈 차례죠. 자, 십삼 번도 마찬가지로 피방에 관한 그 규칙인데, 요 특별 피난 계단의 요 구조에 관한 설명인데 옳지 않은 거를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자, 계단실의 노대 또는 부속실에 접하는 요 창문에, 요 창문은 망이 들어있는 예, 붙박이 창인데 그 면적이 이 제곱이 아니고 예, 일 제곱 이하로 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요 일 번이 바로 틀린 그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요 특별 피난 계단의 요 구조를 보면은 부속실에 접하는 요 창문은 일 제곱미터 이하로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피난층 또는 지상까지 직접 연결되도록 하고, 출입구의 유효 너비는 영 점 구 미터 이상, 그리고 피난 방향으로 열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읽어보시면 되는 내용. 다음 십사 번 가죠. 자, 십사 번은 화재 시 인간의 피난 행동 특성인데 아래 설명에 맞는 그 행동 특성을 골라내라는 거죠. 자, 화재 초기에는 주변 상황의 확인을 위해서 서로 모이지만 화재의 그 급격한 확대가 되면 공포감이 증대가 되고 발화 지점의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는 거죠. 즉 반사적으로 위험으로부터 멀리 하려는 본능, 퇴피죠, 퇴피. 맞는 답은 요 삼 번이 바로 예, 맞는 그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화재 시 인간의 본능을 보면 귀소 본능, 자기가 들어온 길로 다시 탈출하려고 하는 그러한 경향을 우리가 귀소 본능, 지광 본능, 밝은 쪽으로 저, 저 피난하려고 하는 거죠. 그 지광 본능, 추종 본능, 어떤 사람이 큰 소리 치면 그 사람을 따라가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 우리가 추종 본능. 그 다음에 퇴피 본능, 화재의 지점으로부터 멀리 피하려고 하는 본능. 그 다음에 좌회전 본능, 그걸 우리가 자회 본능이라고 하는 거죠. 십오 번 가죠. 자, 십오 번은 피난 및 소화에 필요한 요 통로 설치죠. 가로 안에 알맞는 답 쓰는 거죠. 자, 요 문화 및 집회시설, 종교시설, 의료시설, 의락시설 또는 요 장례식장은 바닥면적 합계가 요게 오백 제곱이죠. 이상일 경우에는 유효 너비가 삼 미터 이상의 통로를 확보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가로에 들어갈 그 맞는 답은 오백하고 삼, 삼이니까 사 번이 바로 맞는 답이죠.
그래서 건축법 시행령 사십일 조를 보면은 통로의 너비 설치 기준 나오죠. 단독주택은 유효 너비가 영 점 구 미터 이상이고 바닥면적 합계가 오백 제곱미터 이상인 문화 및 집회, 종교, 의료, 위락, 장례 시설일 경우에는 유효 너비가 삼 미터 이상, 그 밖의 용도에 쓰는 요 건축물은 유효 너비가 일 점 오 미터 이상 구분해서 여러분이 정리를 좀 해 놓으셔야 되고요. 다음에 십육 번 가죠. 자, 피난 행동 특성인데 건축물의 피난 계획의 일반적인 원칙인데 옳지 않은 거를 갖다 찾아내는 거죠. 자, 여러분이 요 foolproof하고 fail-safe, foolproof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화재가 나면은 바보가 되는 거죠. 어떻게 할 줄을 몰라요. 패닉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인간의 행동 특성에 따라서 원시적이고 간단 명료하게 배려한 대책이 바로 foolproof. 그래서 예를 들면 피난 또는 유도 표지가 문자보다는 색과 형태, 사람이 그 뛰어가는 방향 같은 거를 갖다 만들어 해놓는 거죠. 이런 게 바로 foolproof. Fail-safe라는 것은 하나의 수단이 또는 방법이 고장 등에 의해서 불가능하면 다른 방법으로 피난할 수 있도록 고려한 거죠. 예를 들면 두 방향 이상의 피난 통로 확보, 그 다음에 예비전원을 갖다 확보하는 것이 바로 fail-safe죠. 그래서 피난 대책의 요 일반적인 원칙은 두 방향 원칙에 의한 피난 통로 확보, 피난 그 수단은 원시적 방법을 갖다 원칙으로 하는 거고, 피난 구조 설비는 고정식 설비를 갖다가 예, 원칙으로 하고 보조적으로 이동식 설비를 보조적으로 그 고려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피난 대책은 foolproof하고 fail-safe의 원칙을 중요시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옳지 않은 거예요. 자, 피난 경로 중 한 방향이 화재 등의 재난으로 사용할 수 없을 경우에는 다른 방향으로 사용되도록 하는 고려하는 것이 예, fail-safe 원칙 맞는 얘기죠. 자, 두 번째, 피난 설비는 이동식 기구와 이동식 장치를 갖다가 하는 것이 원칙이었는데 이게 틀린 거죠. 이동식이 아니고 고정식이 원칙이죠. 보조적으로 이동식을 갖다 이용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조 수단으로 하는 것이 요 고정시설이 아니고 이게 이동식이죠. 이 번이 바로 틀린 답이 되겠네요.
다음 십칠 번 가죠. 자, 십칠 번은 화재 하중을 갖다 물어본 거죠. 자, 그러면 가로가 십 미터, 세로가 삼십 미터니까 요 바닥 면적은 십 미터 곱하기 삼십 미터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화재 하중이라고 하는 것은 단위가 바닥 면적 일 제곱미터당 가연물의 무게를 우리가 이걸 화재 하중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화재 하중이라는 것은 가연물의 총 발열량을 목재 단위 발열량 사천오백 곱하기 바닥 면적 요걸로 나눠준 거죠. 자, 그러면 가연물의 총 발열량 요놈을 갖다 계산해야 되겠죠. 자, 가연물의 총 발열량은 목재가 지금 천 킬로그램죠. 자, 그럼 목재 일 킬로그램의 발열량이 얼마예요? 사천오백이라고 여기 주어져 있죠. 사천오백 킬로칼로리. 자, 목재가 있고 또 뭐가 있어요? 가연성 A물질 이천 킬로그램가 있는 거죠. 자, 그럼 가연물 일 킬로그램당 발열량 킬로칼로리 이걸 알아야 되는데 주어진 값이 뭐예요? A물질의 단위 발열량이 킬로그램당 킬로줄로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일 킬로칼로리가 사 점 일팔육 킬로줄이죠. 요걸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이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예요. 일 킬로칼로리가 사 점 일팔육 킬로줄. 자, 그러면 A물질의 단위 발열량이 삼백, 아, 삼천이죠. 삼천 킬로줄이죠. 킬로그램당. 자, 킬로줄을 뭘로 바꿔줘야 돼요? 킬로칼로리로 바꿔줘야 되죠. 킬로줄을. 자, 같은 값을 곱해야 되니까 여기가 킬로칼로리죠.
킬로줄을 없애주고, 예, 킬로칼로리. 그래서 일 킬로칼로리가 사 점 일팔육 킬로줄이죠. 자, 그럼 요 킬로줄 서로 약분이 되고 남는 단위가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이 되는 거죠. 요거를 계산하면 얼마가 나와요? 칠일육 점 육칠이 나오죠. 그대로 이제 여기다 대입을 하면 되죠. A 물질의 요 일 킬로그램당 발열량이 칠백십육 점 육칠 예, 킬로칼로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총 발열량을 여러분이 계산을 하면은 요걸 그대로 뭐 대입을 하면 되겠네요, 여기다가. 그래서 천 킬로그램 곱하기 사천오백, 이천 킬로그램 곱하기 칠백십육 점 육칠이 되는 거죠. 자, 사천오백에다 요 A 바닥 면적이 십 곱하기 삼십 미터죠. 그래서 대입하면 화재 하중은 바닥 면적 일 제곱미터당 사 점 사 킬로그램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삼 번이 예, 맞는 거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화재, 화재 하중 구하는 요 공식, 이건 여러분이 반드시 이해를 하면 되겠죠. 다음 십팔 번 가죠. 자, 십팔 번은 고체 가연물의 연소 방식인데 옳지 않은 거죠. 자, 요 분무연사, 분무연소, 즉 어떤 물질을 액체 모양, 물방울 형태로 해서 분사시켜서 분무하는 연소, 요건 액체죠, 액체. 고체는 분무연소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 일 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물질벌 연소 형태를 보면 표면 연소 대표적인 거 시험에 잘 나오는 것이 코크스, 숯, 목탄, 금속분, 이거 꼭 암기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증발연소, 이건 사류오염물이죠. 파라핀, 그 다음에 여기 휘발유, 등유, 경유, 아세톤, 이게 사류오염물이고, 고체로서는 바로 요 황하고 그 다음에 나프탈렌, 요 왁스가 증발연소, 고체에서 바로 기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분해연소, 석탄, 목재, 종이, 플라스틱 대표적인 거. 그 다음에 요 자기연소는 오류오염물이죠. 그 다음에 확산연소는 다 기체죠. 가연성 기체. 이런 정도 여러분이 정리를 좀 해놓으시면 되고요. 다음 십구 번 가죠.
자, 십구 번은 목조 건축물하고 요 내화구조 건축물의 화재 특성인데 옳은 거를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자, 여러분이 이 목조 건축물은 온도가 상당히 높이 올라가고 빨리 타버리죠. 그래서 내화 건축물은 목조 건축물에 비해서 온도가 낮고 또 목조 건축물보다는 좀 오래 가죠. 또 화재 특성은 목조 건축물은 발염연소, 불꽃이 많이 일어나죠. 근데 내화구조 건축물은 불꽃이 억제가 되고, 그 다음에 화재 특성 보면 목조는 초기에 연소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여기에 비해서 내화 건축물은 연소 속도가 느리고, 그다음에 목조는 최고 온도가 천삼백 도까지 올라가고 내화는 천 도까지 올라간다는 거. 자, 일 번에 화염의 분출 면적이 크고 복사열이 커서 접근이 어렵다. 이건 목조 건축물이죠. 그 다음에 횡방향보다는 종방향의 화재 성장이 빠르다. 어떤 실이 있으면은 이 화염이 이 위쪽으로 종방향으로 화염이 빠르게 전파되죠. 그래서 요 목, 목조 건축물은 요 종방향의 그 화재 성장이 빨라요. 또 최성기에 도달하는 시간이 빠르다. 단기형이죠. 이게 목조 건축물이죠. 그러니까 저온 장기형의 특성을 갖는다. 이게 바로 내화구조 건축물의 특성이죠. 다음 이십 번 가죠. 자, 연소 속도를 결정하는 인자로 옳지 않은 거. 자, 연소 속도라는 것은, 여러분 연소라는 것은 결국 빛하고 발열이 동반된 급격한 산화 반응이죠. 그렇기 때문에 연소 속도를 여러분이 산화 속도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비중량. 비중량이라는 것은 일 킬로그램당 차지하는 요 부피, 이게 비중량이죠. 그래서 물의 그 비중량 값이 예, 구 점 팔 킬로뉴턴 per 미터의 삼승이죠. 또는 요게 천 킬로그램 per 미터의 삼승이죠. 그래서 비중량하고 연소 속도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어요. 그래서 일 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산소 농도가 높으면 연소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촉매도 마찬가지죠. 정촉매 같은 경우는 반응을 빠르게 해주는 거죠. 온도도 높을수록 연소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그래서 연소 속도를 결정하는 인자를 보면 산화 반응을 일으키는 속도, 그다음에 화염의 온도, 그다음에 산소의 농도, 그다음에 촉매 존재 유무, 즉 정촉매라는 것은 반응을 빠르게 해주는 촉매고 부촉매는 반응을 느리게 해준다는 거. 그 다음에 요 가연성 물질의 종류에 따라서 연소 속도는 다른 거죠. 다음 이십일 번 가죠. 자, 이십일 번은 열 전달 방법 중에서 요 복사에 관한 설명인데 옳지 않은 거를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자, 여러분이 요 스테판 볼츠만의 법칙을 보면 복사열 Q는 스테판 볼츠만의 상수 A죠. 요거에 비례가 되는 거고, 그다음에 단면적 A에 비례, 그다음에 팩터 상수값에 비례되고 절대 온도의 사승에 비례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옳지 않은 거 보면은 삼 번에 보면 복사열은 절대 온도의 요 제곱이 아니고 네 제곱에 비례하는 거죠. 그리고 보시면 여기 A, 열 전달 면적의 반비례가 아니고 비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삼 번이 바로 틀렸다는 걸 금방 여러분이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 다음 이십이 번 가죠. 자, 이십이 번은 구획된 실에서 십 미터 직경의 크기를 갖는 화재가 발생했다는 거죠. 여기서 화재가 발생했어요. 자, 화재 방출 열량이 이백 메가와트죠. 자, 수평방향으로 이십오 미터 떨어진 한 지점에 전달되는 요 복사량 킬로와트 per 미터의 제곱, 이걸 물어본 거죠. 근데 거리 감소에 의한 복사 에너지는 삼십 퍼센트가 전달이 되는 거고 파이는 삼 점 일사로 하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구의 체적 있죠? 구의 단면적이죠. 구의 면적, 표면적. 자, 여러분 구의 표면적은 어떻게 구해요? 그러면 사 파이 반지름의 요 제곱이죠. 그래서 복사 열량 Q, 요 킬로와트 per 미터의 제곱은, 자, 킬로와트니까 이백 메가와트는 이백 곱하기 요게 십의 삼승 킬로와트가 되는 거죠. 일 메가와트는 천, 예, 킬로와트죠. 그래서 이백 메가와트는 곱하기 십의 삼승 킬로와트가 되는 거죠. 근데 이 중에 삼십 퍼센트만 전달이 되는 거죠. 곱하기 영 점 삼.
자, 요놈을 뭘로 나눠줘요? 사 파이 알의 제곱, 사 파이에 곱하기 반지름이 지금 이십오 미터죠. 요거의 제곱. 파이는 얼마로 하라고 그랬죠? 삼 점 일사로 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이 계산하면 칠 점 육사의 킬로와트 per 미터의 제곱. 그래서 이 번이 바로 예, 맞는 그 답이 되는 거죠. 자, 교재에서 여기 오타가 좀 있어요. 여기가 이십이 아니고 요게 이백이죠. 이백 메가와트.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십이 아니고 요게 이백이라는 거 여러분이 좀 수정 좀 해놓으셔야 돼요. 다음에 이십삼 번 가죠. 자, 이십삼 번은 다음에서 설명하는 연소 생성물을 물어본 거죠. 자, 연소 가스 자체는 독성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요, 다른 유독성 가스의 흡입량을 증가로 인해서 인명피해를 유발한다는 거죠. 자, 자체는 유독성이 아니지만 어떤 질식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그 사람이 인명피해가 가는 게 바로 요 씨오투죠. 그래서 이 번이 답이라는 걸 여러분이 금방 찾아낼 수가 있어야 돼요. 자, 요 일산화탄소는 인명피해에 가장 크게 기여하는 거죠. 그다음에 피 속에 요 헤모글로빈하고 요 일산화탄소는 결합력이 아주 강하죠. 그래서 결국 결합을 해서 요 산소 운반을 방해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질식돼서 소화하는 거죠. 자, 씨오투는 화재 시 가장 많이 발생하는 가스죠. 그래서 자체 독성은 없어요. 하지만 다량에 존재할 경우 호흡속도 증가시켜서 유해가스의 흡입을 갖다 증가시키는 거죠. 다음에 요 암모니아 기체, 이놈은 질소를 갖다가 함유한 수지류가 발생, 연소할 때 발생이 되죠. 그 다음에 요 아황산가스 에스오투, 이놈은 황함유물질 연소 시 발생하는 거. 그 다음에 요 황화수소는 여러분 요 달걀 썩는 냄새 난다는 거. 요거 하나 기억해 두시면 되죠. 그 다음에 요 아크롤레인, 요는 석유 제품 또는 유지류가 연소 시 발생한다는 거. 그 다음에 요 포스겐은 독성가스 중에서 가장 독성이 강하죠. 다음 이십사 번 가죠.
자, 연기의 제어 방법인데 희석에 관한 설명인데 옳은 거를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자, 연기의 제어 방법에서 이 희석이라는 것은 신선한 공기를 다량 불어 넣어서 연기의 그 농도를 낮춰주는 거죠. 자, 일 번에 희석에 의한 연기 제어는 연기를 외부로 내보내는 것이다. 이게 바로 배기죠. 그 다음에 스모그 샤프트를 설치해서 제어하는 방법이라고 그랬죠. 이게 스모그 타워 제연이죠. 출입문이나 벽을 이용해서 장소 간 압력차를 이용한 방법. 이게 자연제연이죠, 이건. 신선한 다량의 공기를 유입을 해서 연기의 그 생성물을 농도를 낮춰서 위험 수준 이하로 유지한다. 요 놈이 바로 희석이죠. 그래서 사 번이 바로 예, 맞는 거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연기 제어 방법 여섯 가지가 있는데 여러 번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돼요. 다음은 이십오 번 가죠. 자, 이십오 번은 화재 시 고층 빌딩에서 연기가 이동하는 주요 요소로 옳지 않은 거죠. 이건 일 번의 역화현상, 백파이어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는 거죠. 자, 요 굴뚝 효과라는 것은 대부분 이 고층 건축물에서 많이 발생이 되죠. 자, 여기 저층에 개구부가 있고 고층에 또 개구부가 있다고 가정을 하죠. 자, 그러면 이쪽을 우리가 실내, 이쪽을 우리가 실외라고 가정을 하죠. 자, 그러면 요 저층부에서는 공기가 유입이 되죠. 실내로 들어와요. 하지만 고층부에서는 개구부를 통해서 실내 공기가 외부로 유출이 되죠. 그래서 여기 요 부분을 우리가 중성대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 고층 빌딩에서는 그 공기의 실내 그 온도차죠. 요 온도차에 의해서 저부에서는 공기가 유입이 되고 고층부에서는 공기가 유출되는 현상을 우리가 굴뚝 효과 또는 우리가, 우리가 이걸 연돌 효과라고도 하는 거죠.
옳지 않은 것 찾는 거죠. 주요 요소, 온도 상승에 의한 요 공기의 팽창, 예, 부력에 의해서 연기가 이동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굴뚝 효과, 건물 그 하부에서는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고 상부에서는 연기가 유출이 되는 거죠. 건물 내 기류에 의한 강제 이동, 공기 조화 같은 그런 그 시설에 의해서도 요 강제 이동이 되는 거죠. 자, 여러분이 여기 굴뚝 효과에 의한 샤프트하고 외구, 외부, 외기의 압력차죠. 자, 압력이라는 것은 비중량에다가 높이 곱한 거잖아요. 근데 결국 비중량이라는 것은 밀도에다가 중력 가속도 곱한 거죠. 여기에다가 H죠. 그래서 요 샤프트하고 외, 외기의 요 압력차 델타 P는 로 G의 H인데 여기에다가 티오 외기 온도분의 내부 온도 마이너스 외부 온도를 곱해준다는 거. 이것도 꼭 여러분이 암기를 좀 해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요 굴뚝 효과라고 하는 것은 건축물의 요 내부 온도하고 외부 온도의 그 차이에 의해서 공기가 유동하는 거죠. 그리고 요 굴뚝 효과는 건축, 어, 고층 건축물에서 주로 발생이 되며 저층 건축물에서는 잘 발생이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굴뚝 효과의 요 중성대죠. 그래서 요 중성대는 상하에 요 기압이 일치하는 곳에 위치한다는 거. 그다음에 중성대는 건물 내 외부 온도차에 의해서 예, 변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중성대 위치는 공조 상태의 그 시설에 따라서 예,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 중성대라고 하는 것은 요 실내에 요 정압하고 실외의 정압이 같은 위치가 바로 요 중성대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건물 중성대 기준으로 해서 저층까지의 요 높이를 에이치 원, 그다음에 요 실외죠. 중성대부터 천장까지 높이를 우리가 에이치 투라고 가정을 하면은 요 관계는 에이치 투분의 요 에이치 원, 요 놈은 요 개구부의 면적, 요걸 우리가 에이 원, 이걸 에이투라고 가정을 하면 이건 에이원의 자승분의 에이투의 요 자승이라는 거. 그 다음에 요놈은 다시 내부의 요 온도하고 외부의 온도의 비가 되는 거죠. 요것도 가끔 여러분이 나오니까 요 관계도 같이 여러분이 정리하는 게 좋죠. 예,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